안녕하세요. 오늘은 10강에 이어서 1645 패턴을 A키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되도록 연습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코드 패턴이 적용된 곡을 가지고 배워볼게요. 이 패턴에 적용된 곡 중에 신해철의 무한궤도 밴드의 그대에게라는 곡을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먼저 이 곡의 원키는 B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2번 프렛에 카포를 끼우고 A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코드를 먼저 살펴볼게요. 1도인 A 코드입니다. 운지하시고 엄지를 올려서 mute 처리하시고 소리를 들어볼게요. 다음은 6도인 F# 마이너 7 코드입니다. 보통 이렇게 샵이 들어간 코드들은 발의 운지가 들어가는 이렇게 하이 코드인데요. 하이 코드는 손가락이 지판에 익숙해진 다음에 잡아봐도 늦지 않으니까 우선은 약식 코드부터 배워볼게요. 실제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세션들이 하이 코드보다는 약식 코드를 사용해서 반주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잘 익혀두시면 유익하실 거예요. 자, 운지를 하셨으면 소리를 들어볼게요. 다음은 4도인 D2 코드입니다. 이전에 잡아봤을 거예요. D 코드에서 1번 줄을 개방해주면 됩니다. 자, 소리를 들어볼게요. 다음은 1645 패턴에 포함되지는 않지만 곡 구성에서 4도와 5도 중간에 연결이 되는 Bm7 코드입니다. 자, 운지를 하시고 소리를 들어볼게요. 자, 그럼 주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원곡은 신나는 락음악이지만 우리는 통기타로 어쿠스틱하게 반주를 할 것이기 때문에 8비트 고고 중에 여유롭게 진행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반주해 보도록 할게요. 주법표와 제 strum 모양을 보시면서 익혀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코드를 진행하며 verse 부분을 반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곡 진행상 후렴인 코러스 부분에서 이렇게 빵 터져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verse 부분은 중저역 위주로 해서 strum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힘을 아끼자는 것이죠. 보시면서 천천히 익혀보세요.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 우린 서로 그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 이번엔 브릿지 부분인데요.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코드 진행 패턴은 아니지만 곡을 완주하기 위해 소개해드립니다. 코러스 전에 고조되는 분위기에 맞게 strum이 바뀌니까 주법표를 참고해서 익혀보세요. 자, 진행해 볼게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마지막 코러스 부분입니다. verse 부분과 같은 코드 진행이고 주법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코러스 부분 진행해 볼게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이 곡의 리듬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원곡을 틀어놓고 박자에 맞춰 연습하시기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따라가기 힘드시면 처음엔 악보를 보시면서 천천히 주법을 진행하는 쪽으로 해서 연습해 보세요. 그러다가 코드 진행이 익숙해지시면 곡과 함께 신나게 반주해 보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즐겁게 연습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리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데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말들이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